비자발적 청소년을 내담자를 할 때 이제 공감을 무조건 한다 그러면 되게 이제 이게 막연하거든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 책 보면 347쪽에 내담자 심리적 위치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공감해 해 나가는 부분들을 좀 더 구체화시켰어요. 이번에 이제 이번에 나오는 상담 내비게이션 워크샵 책에는 좀 더 그런 부분을 더 구체적으로 되어 있지만, 그래서 이제 내담자가 지금 행동 경향성의 이야기를 하는 건지, 그 다음에 표면감정, 신체감각, 속감정, 욕구, 자기 자신 이런 부분에서 어디를 얘기하고 있는지를 상담자가 위치를 파악하면 그 지점에서 들어가기가 조금 쉬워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제가 이제 공감을 한다라는 게 우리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자꾸 들어가면은 내담자 이야기를 좀 따라서 풀어가기가 좀 쉽다. 자, 그런 측면에서 다시 한번 또 볼게요. 왜 이제 용돈을 받기가 싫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용돈을. 그러니까 엄마가 신고를 해서 경찰에 지금 이제 엄마하고 연을 끊겠다. 나가 이제 나 키워준 거 돈 다 갚고 내가 이제 뭐 안 받겠다 이런 거잖아 지금. 그러면서 받고 싶지 않다. 그렇게 이제 받기 싫어요. 그럴 때 용돈을, 그래 참 이 돈을, 용돈이라는 게 어떻게 말하면 청소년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동수단이잖아. 용돈이 있어야 뭔가요. 뭔가 친구도 만나고 떡볶이도 사 먹고 라면도 먹고 또 뭔가 게임도 하고 이런 이제 굉장히 친구를 만날 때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용돈을 네가 받기 싫으면 당장 친구들 만나거나 뭔가 할 때 되게 바로 이제 즉각적으로 불편하고 어려울 것 같은데 선생님 좀 걱정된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돈을, 우리도 그렇잖아. 돈이 지금 당장 있어야 되는데 당장 돈이 없으면 어때요? 당장 힘들잖아. 저도 대학교 때 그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교 버스 탈 버스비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현실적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용돈을 안 받는다라는 게 그런 개념이야. 야, 그러면 선생님 너무 걱정된다. 근데 네가 받기 싫은 것은 받기 싫은 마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. 그런데 당장 용돈 안 받으면 네가 뭐 여러 친구들도 만나고 또 뭔가 이동도 해야 되고 이러는데 어떡해? 당장 불편하고 이럴 텐데 좀 걱정된다. 오히려 이제 이런 게 조금 더 이 내담자가 받기 싫다는 표면 감정에 대해서 상담자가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. 그러면 또 뭐라고 하냐면은 있잖아요. 내가 번 돈이 아니니까 쓰기가 자유롭지 않다. 야, 정말 이 이야기를 할 때 어때요? 이 경제관념이 명확하잖아. 내가 번 돈이 아니니까 쓰기가 자유롭지 않다.
야, 이거는 굉장히 주체적인 사고예요. 내가 번 돈은 내가 자유롭게 쓴다. 그냥 받은 돈은 내가 편하지가 않다. 물론 받기 싫다라는 얘기 이면에 내담자의 굉장한 주체성이 있죠. 그런 내담자가 상담에 이렇게 비자발적이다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하면 마음이 꼬여진 거예요. 신고로 온 거니까. 근데 이 정도 주체성 있는 것은 상담자가 그 주체적인 셀프, 지금 계속 제가 얘기하는 게 이 내담자의 셀프를 반영해 주는 거예요. 부분들, 사티어로 말하면 셀프, 각각의 상담 이론으로 말하면 자기 자신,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죠. 자유롭게 쓴다. 뭐 이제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니? 그러니까 뭐 제 생각인데 내가 번 돈 어차피 자유롭게 써도 되지만 부모님이 준 돈 어때요? 뭔가 게임 같은데 쓰기 싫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야, 청소년이 보통 이렇게 <laughs> 생각하는 청소년을 제가 만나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냥 하는데 이 지금 이 돈에 대한 부분을 내가 벌어서 내가 자유롭게 쓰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럼 이걸 이제 두 가지로 상담자가 잡고 들어갈 수 있는 지점이죠. 어떻게? 뭐 언제부터 했냐 그러니까 부모님이 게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제가 돈 쓰는 걸 좋아하지가 않으시고 어렸을 때부터 받아왔으니까 게임에는 돈을 잘 안 쓰게 된 거죠. 야, 부모님의 게임에 부모님이 얼코당 게임 잘했다고 돈 써라고 한 부모가 우리 대한민국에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제가 볼 때는 없어요. 돈 어떻게 하면 이 막 게임에 돈을 쓰나 하고 눈독을 들이고 막 감시하고 이러잖아. 저부터 그랬으니까. 그러니까 거의 부모가 다 그래요. 그런데 이 친구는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번 돈을 내가 좀 자유롭게 쓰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이런 이제 여기서 두 가지의 지점으로 들어가자. 우리 이제 꿈돌이가 너가 참 그 부모님이 게임 싫어한다고 게임에 돈을 안 쓴다고 생각했는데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든 말든 게임 보통 하고 또 돈 쓰고 보통 이제 이러는데 너는 부모님이 싫은 것을 너가 하지 않으려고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. 왜냐면 지금 부모님과의 관계가 극대상의 대치 상태잖아. 신고해서 지금 경찰서에 의뢰 와서 상담에 왔기 때문에 거의 이제 그 나를 버렸다 생각하고 배신감으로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생각하고 있는 지금 이 친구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은 부모님하고 이 관계를 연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죠. 게임 싫어한다고 그 돈을 게임에 쓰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네가 그래도 부모님이 얘기한 것들은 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마음이 선생님이 느껴져.
배신감을 느꼈다라는 건 그만큼 믿었다는 마음이죠. 부모님에 대해서. 부모님이 얘기한 것들은 지키려고 되게 애썼던 마음이 느껴져. 이렇게 오히려 그렇게 좀 들어갔으면 좋고, 어차피 게임도 많이 그다지 하지도 않고 뭐 노니까 이렇게 이제 자기에 대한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죠. 야, 게임을 많이 하지 않았어? 게임을. 그러면은 보니까 이제 이 친구가 이러죠. 우리 꿈돌이가 되게 어떤 상황이 되면은 딱 그 행동을 접고 다른 것으로 전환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. 상담사가 이게, 왜냐면 금년도 아, 이제 어차피 뭐 그냥 돈도 안 받으니까 그냥 이제 뭐 담배 끊으려고요. 금연하려고 해서 이러면서 이 금연을 시작했고, 이 사건 이후로. 그 다음 또 뭔가요? 지금 뭐 용돈 안 받으면 뭐 게임 뭐 어차피 많이 안 하니까 안 노니까 그냥 뭐 돈 그렇게 뭐 쓰는 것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. 또 돈 쓰는 것도 아깝고 받기도 싫고 이런 이제 마음들을 얘기하는 거 보면 어떤 상황이 되면 그 마음을 빨리 이렇게 추스리고 뭔가 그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것들이 내담자에게 보이죠. 이런 것도 얘기를 해도 되고 또 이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. 돈 쓰는 것 자체를 별로 싫어해서, 야, 돈 쓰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구나. <laughs> 지금 청소년들 어떻게 하면 돈을 써서 막 떡볶이 먹고 막 라면 먹고 델리 뭐지 뭐 또 뭐 햄버거 먹고 뭐 하고 막 게임 아이템 사고 친구들하고 이러는데 돈 쓰는 거 자체를 별로 싫어한다. 왜 이렇게 돈 쓰는 걸 꺼려한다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, 계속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부모님 돈이 아깝다. 절대 안 써서 돈을 안 써요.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깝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써가지고 돈을 안 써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것도 되게 뭐라 그럴까. 그 돈에 대한 경제관념이 굉장히 남다르잖아요. 그런 부분도. 그래서 사실 선생님이 느껴지는 거, 너가 부모님한테 뭐 이제 나를 버려서 이제 관계를 끊어버리고 안 받는다고 하지만, 그거는 선생님이 지금 너가 얘기할 땐 되게 부모님이 너한테 얘기했던 걸 싫지만은 되게 마음속에 많이 갖고 있고 지키려고 되게 애썼던 것 같아. 그래서 너는 되게 그런 관계들을 지키려고 애썼는데 그런 네 마음들이 되게 많이 화가 나고 속상하고 그런 마음이 좀 느껴져. 그러니까 얘는 이제 관계를 손절해 버린다는 방식으로 관계를 해 나가잖아요. 어떻게 신고를 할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상담자가 좀 자꾸 들어갔으면 어땠을까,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이야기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.